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가수 황영웅 님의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황영웅 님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사일 공식 유튜브 채널 황영웅 티비를 통해 공개한 당신 꽃, 원곡 오승근 커버 영상이 조회수 오백사십만 회를 돌파하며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영상 속에서 황영웅 님은 특유의 호소력 짙은 음색과 깊은 감성으로 당신 꽃을 열창하며 많은 리스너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특히 당신이란 이름의 꽃 눈을 감으면 더욱 또렷해지는 당신 같은 가사들은 황영웅 님의 목소리와 어우러져 더욱 절절한 감성을 자아냈습니다. 팬들의 반응도 정말 뜨겁습니다. 황영웅 가수님, 언제나 응원합니다. 목소리만 들어도 위로가 되네요. 꽃길만 걸어가세요. 사랑합니다. 이처럼 수많은 댓글과 응원으로 황영웅 님의 영향력이 다시 한번 입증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황영웅 님은 지난해 정규 일집 당신 편들 발매하며 음악적으로도 큰 성장을 보여주셨고 오는 이월 팔일과 구일에는 콘서트도 앞두고 있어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제주항공 사고 피해자 가족을 위해 팬들과 함께 천오백만 원을 기부하며 따뜻한 선행을 실천하셨죠. 음악뿐만 아니라 선한 영향력까지 전하는 황영웅님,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앞으로도 황영웅 님의 음악과 행보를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